또영주티비의 송영주.
김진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세계에서 가장 빠른 축구 선수는 누군가? 이런 궁금증이 항상 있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지금도 뭐 가레스 베일이다, 아르엔 로벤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오바메양이다, 뭐 호날두다 얘기 참 많죠.
네, 많이 나오죠.
네. 이거는 제일 재밌는 얘기예요, 항상. 네.
근데 저는 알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른 축구 선수가 누군지.
누군데?
우사인 볼트예요.
<laughs> 정답이네.
<laughs> 네, 우사인 볼트가 축구를 약간 한 적이 있잖아요.
<laughs> 네. 네네네.
그래서 우사인 볼트가 가장 빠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과거에도 이런 논란은 계속 있었습니다.
음.
특히 누가 바람의 아들이냐 이런,
음. 누가 누가 백 미터 몇 초에 끝낸다더라. 이런 얘기 항상 있었지.
어 누가 바람의 아들이냐 이런 얘기할 때마다 눈치 없는 야구팬이 이종범 뭐 이렇게 얘기했던 기억이 나는데, 저희가 뭐 바람의 아들 이렇게 얘기하면은 떠오르는 두 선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요렇게 나왔습니다.
네. 음. <laughs> 네. 음. 아, 뭐 더 끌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유럽 오베르마스, 남미 하면 카니자.
음.
아, 진짜 달리기 하면은 둘째가라면 서러운 선수들.
네.
네.
특히 오베르마스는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있잖아요.
음.
이 날라다니는 네덜란드인이라고.
네, Flying Dutchman이라고 불렸죠.
네.
네.
그 정도로 굉장히 빨랐었던 아스날 시절에 왼쪽 라인 파고들기 시작하면은 쫓아가지를 못하는 그런 모습이 눈에 선했고, 특히 네덜란드 대표팀에서도 왼쪽 라인 파고들기 시작했을 때 그 파괴력이라든가 스피드는 너무나 대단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음. 네. 네덜란드가 구십 년대 정말 화려한 선수들이 많았잖아요.
음.
그 중에서도 왼쪽을 항상 굳건히 지키던 선수였고, 또한 아약스가 구십 년대 또 반할 감독이 이끌 때 유럽에서도 굉장히 강했었는데 그때도 또 주전 선수로 맹활약했던 선수죠.
네. 확실히 오베르마스 하면은 스피드 이거가 가장 강하게 머리에 남는 것 같아요.
속도는 정말 발군이고 순간 속도든 뭐 장거리 스피드라든지 이런 것들은 모두 유럽 최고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이 백 미터를 십 초 사에 끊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그 정도로 굉장히 빨랐던 선수로 기억이 되는데, 저는 머릿속에서 기억나는 게 한쪽에는 오베르마스, 한쪽에는 젠덴이었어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야, 저 양쪽 날개를 어떻게 막냐 이런 기억이 지금 새록새록 떠오르는데, 그래도 전성기 하면은 네덜란드 대표팀을 제외한다면은 아스날에서의 활약이 아닌가.
음. 음. 네. 아스날에서 베르캄프와 함께 약간 네덜란드 커넥션을 구축하면서 맹활약했었고, 그때 당시에 베르캄프가 인터밀란에서 있다가 아스날로 왔을 때 이 오베르마스의 영입을 좀 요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만큼 이제 서로에 대한 신뢰라든지 오베르마스에 대한 기량, 속도가 또 얼마나 또 이피엘에서 또 위력을 발휘할지를 이미 알고 있었던 거지.
어, 네.
예.
다만 이제 루이스 피구를 판 바르스, 바르셀로나가 오베르마스를 영입하게 되는데 바르셀로나가 당했어 아스날한테.
네. <laughs> 네.
어, 당시에 오베르마스가 부상이 너무 잦았어요.
네, 오베르마스가 역시 엄청난 속도를 자랑하는 만큼 무릎이 좀 그만큼 많이 따랐던 것 같아. 예, 무릎에 대한 무리가 많이 갔던 것 같고 그, 그, 거기에 최대 피해자가 <laughs> 바르셀로나였던 거죠.
음. 네.
네네.
아스날에서 모든 에너지를 다 쏟고 바르셀로나로 와서 근데 바르셀로나 시절에도 오베르마스는 출전하면은 눈에 확 띄는 활약을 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부상 때문에 출전하는 횟수가 많지 않아서 결국은 실패작이라는 평가를 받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전할 때마다 그 스피드를 보여줬거든요.
음.
어, 결국은 이제 바르셀로나에서 네덜란드로 돌아가게 되죠.
네.
그래서 이제 고어에 대해서 은퇴를 하게 됩니다.
네, 고어헤드 이글스는 여기에서 출신 선수거든요.
네.
고어헤드 이글스 선에서 뭐 배출해낸 선수, 감독들이 굉장히 많아요. 과거에 뭐 리버풀에서 뛰었던 크롬캄프도 있고, 네덜란드 국가대표로 월드컵 준우승에 기여했던 데제우도 있고, 감독으로 넘어가면은 요즘 또 핫한 텐하흐 감독, 텐하흐 감독도 여기 출신이고, 또 과거에 월드컵 준우승을 이끌었던 반마르바이크 감독 또 유명하죠.
음. 네네. 네.
네, 그 인물들이 고어헤드 출신인데 오베르마스 역시 고어헤드를 대표하는 인물이고 여기에서 은퇴까지 하게 됐죠.
음. 네. 그래서 고어헤드 경영진으로 참여를 했던 것 같더라고요.
네, 경영진으로 참여했다가 좀 프론트와의 충돌이 일어나서 이후에는 아약스로 자리를 옮기게 돼서 지금의 아약스를 만드는 토대를 네, 닦게 됐고, 그리고 그 와중에도 스탐의 은퇴 경기였어요.
네. 네네.
예, 스탐 은퇴 경기에서 출전했는데 아약스 현역을 상대로 속도가 통하는 거야.
야, 지금 배 많이 나왔던데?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때 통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 이거 되겠는데? 해서 한 시즌 잠시 복귀했었어요.
오,
예, 복귀해서 뛰다가 아 무릎이 한 시즌을 버틸 정도는 안 된다.
어, 음,
아, 그렇게 판단해서 한 시즌 만에 다시 은퇴를 하고 결국 본업에 충실하게 됐거든요.
음,
그만큼 그래도 빨랐다 아, 라고 볼 수 있고, 바르셀로나에도 좀 고전했지만은 대표팀에서는 꾸준히 뭐 부름을 받고 활약을 했어요.
음,
그 가운데서 유로 이천사였던가요? 유로 이천사에서 이제 호날두가 역습을 가는 진짜 신성 호날두예요.
음.
지금 우리가 아는 호날두가 신성일 때인데 역습을 가는 상황에서 조금 비스듬하게 쫓아갔는데 그걸 따라잡아가지고 수비를 해내는 그런 장면에서 아 역시 바람의 아들은 늙어도 바람의 아들이다.
그래.
어 근데 속도가 빠른 애들은 요런 장면이 꼭 있어.
맞아요, 맞아요.
명장면들이. 예. 이제부터 얘기하게 될 카니자도 요런 장면들이 있었죠.
그 오베르마스는 플라잉 더치맨으로 더 알려졌었고 바람의 아들이라는 표현은 카니자가 갖고 있었죠.
예. 예, 카니자가 더 가지고 있었죠.
네, 카니자가 백 미터를 십 점 이 초에 끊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 정말 십 점 사 초라고 했는데 더 빨라.
야, 진짜 빠르지. 어, 야, 이 정도면은 그냥 육상 선수 해야 돼.
<laughs> 예. <laughs> 근데 축구를 선택했지.
네.
네.
그리고 마라도나하고 같이 뛰었었고 마라도나의 이제 절친으로 또 알려져 있었고요.
네. 네.
어, 다만 카니자 같은 경우에는 좀 뭐라고 할까요? 선수 경력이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음.
왜냐면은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코카인 복용 사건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십삼 개월 동안 출장 정지 기간이 있었고 또 아르헨티나 대표팀에서 당시 감독이 파사렐라 감독이었는데 단발령을 내렸거든요.
네, 있었죠. 음. 음.
근데 우리가 아는 카니자는 장발에 어 그래 그래가지고 막 달릴 때 그 머리가 휘날리면서 어
어, 락스타처럼 긴 발, 예, 긴 장발, 네. 휘날리는, 아, 진짜 그게 멋있어서 팬이 되신 분도 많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표팀에 소집되지 못하는 그런 상황도 있었습니다.
<laughs> 네. 그럼에도 자르지 않았죠. 예, 그만큼 자기 스타일에 대한 고집이 있었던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카니자 같은 경우에도 스피드를 어떻게 이용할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스피드를 이용해서 득점기회라든가 골을 만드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르헨티나 대표팀뿐만이 아니라 소속 클럽에서도 워낙에 뛰어난 활약을 펼쳤던 기억이 납니다.
음, 카니자도 속도로 정말 잘 알려져 있지만 카니자는 오베르마스와는 조금 다르게 플레이메이커적인 약간 기질도 있었어요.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다재다능했는데 감독들이 이 선수의 속도만을 좀 고집한 나머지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 감도 있고 본인도 그런 기량을 터트리지 못한 게 좀 아쉬워요.
네.
네.
어, 카니자 같은 경우에는 리베르플라테 출신이고 그리고 이제 헬라스 베로나, 아탈란타, 에이에스 로마 이 세리에 아에서 활약을 주로 하다가 벤피카 거쳐서 리베르플라테로 간 게 아니라 보카 주니어스로 갔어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마라도나의 게임에 빠진 것 같아요.
네. 그 한때 그 와이프가 마라도나와 카니자는 사귀는 사이인 것 같다.
<laughs>
어? 그래서 막 시샘을 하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마라도나는 절친이기도 했고요. 네.
네, 이후로는 이제 던디라든가 글라스고 레인저스, 카타르 에스씨, 웸블리에서 활약을 했었는데 사실은 세리아에서 활약할 때가 전성기였죠.
음. 아, 그렇죠.
네.
세리아에서 활약하다가 코카인 사건 이후로 좀 급격하게 꺾인 느낌이 있죠.
네.
네.
예, 마라도나도 이 약물하고 관련이 있잖아요, 좀. 뭐 이제 구사 미국 월드컵에서도 이제 약물 복용이 있었고 또 최근 이 나폴리에서 활약하던 당시에 마라고, 마라도나의 그 상황에 대해서 영화로도 나왔었는데 그때 이제 마약하고도 또 연결이 되고 이런 적이 있었다 이런 게 나왔었는데 카니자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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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절친이 됐나?
<laughs> 근 카니자도 정말 인상적인 게 여러 장면들이 있는데 수비할 때 십 미터, 이십 미터나 거리가 나는 그런 공격수들을 따라잡아서 수비를 해내고 이런 장면들이 있었거든요.
<laughs> 아, 여하튼 맞아요.
저는 그게 인상적인 게, 아, 그 시대는 공격수들도 정말 수비를 열심히 잘했다. 근데 그 시대에 공격수들은 공격만 하는 선수, 선수들도 굉장히 많았잖아요.
맞아요.
그런 속도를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 수비에서 그렇게 기여를 하면서 팀의 보탬이 됐다는 게 이 선수들이 또 굉장히 좋은 선수였고 대표팀에 많은 기여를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제가 인터넷 기사들 찾아봐서 세계에서 가장 빠른 선수를 좀 찾아봤는데 아르엔 로벤이 시속 삼십칠 킬로미터, 그리고 가레스 베일이 시속 삼십육 점 구 킬로미터, 그리고 킬리안 음바페가 시속 삼십육 킬로미터, 그리고 뭐 이냐키 윌리엄스가 시속 삼십오 점 칠일 킬로미터, 시오 월콧이 시속 삼십오 점 칠공 킬로미터 이런 식으로 쭉 내려오더라고요.
아, 음.
뭐 리로이 사네라든가 제이미 바디라든가 이런 선수들이 쭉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 그러면은 아르엔 로벤하고 베일하고 카니사하고 오베르마스하고 개인적으로 봤을 때 스피드가 누가 가장 빠르게 느껴졌는가?
네. 음. 카니자.
와,
그래도 카니자죠. <laughs> 어? 그만큼 빨랐고, 아, 저는 로벤이 그때는 정말 빠르다 느껴졌어요. 그 이천십 년 남아공 월드컵 때던가요?
네, 네,
스페인하고 할 때 스네이더가 스루패스를 찔러준 걸 저 뒤에서 라모스를 오히려 제치면서 가서 이제 골, 수비수 두 명 골키퍼까지 제치고 골 넣었을 때 있잖아요. 그때는 정말 빠르다고 느꼈는데 제 기억에 로벤을 제가 데뷔 때부터 봤지만은 그 시즌 그 해가 정말 제일 빨랐지 않나 그런 느낌은 들어요.
음, 음, 네.
로벤은.
저도 카니자가 제일 빨랐던 것 같은데 그게 왜 그러냐면 속도는 누가 빠른지 모르겠어요.
음, 다 빨로.
뭐, 어, 우리가 다 뭐,
아니 베일은 뭐 사선으로 막 돌고 둥그렇게 돌면서 막 직선으로 뛰는 선수들 따라잡잖아요.
어,
그런 거 보면 와 정말 빠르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아 카니자는 그냥 순간 이동하는 것 같아요. 어떨 때는.
음, 아 그것도 있는데 빠르게 느끼는 이유는 헤어스타일 때문에 그래.
예. 음. 아 그것도 그렇죠.
어, 바람을 막 휘날리면서 뛰니까 와 진짜 빠르구나 이런 느낌 들었거든.
<laughs> 아, 아. 예. 예.
나는 어렸을 때 김주성 봤을 때 그 야생마였잖아요.
음. 아 네네.
그 김주성 선수도 머리가 길었잖아요.
네네. 네.
김주성 선수가 세상에서 제일 빠른 줄 알았어.
음.
왜냐면 머리를 휘날리면서 뛰니까.
그게 약간의 특수 효과야. <laughs> 축구계의 특수 효과.
어. 그래서 김주성 선수가 제일 빠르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카니자도 그러지 않았나.
네. 아, 네. 정말 빨랐죠. 네.
아,
오베르마스도 머리를 길렀어야 됐나?
오베르마스 머리 길렀으면 안 됐을 것 같은데. 네.
근데 카니자와 오베르마스만큼은 평균적으로 항상 빨랐어요.
네. 그리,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빠른 선수 역대로 따지면은 항상 나옵니다.
어, 평균 속도가 정말 대단했죠. 음, 어.
카니자 아니야?
오베르마스 아니야?
오베르마스 아니야?
어, 이 두 선수 항상 이름 나오죠.
어, 이름 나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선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바람의 아들 하면은 이거 어.
이종범이지. <laughs>
끝낼까요?
<laughs> 네.
<laughs>
여러분이 생각하는 바람의 아들은 누군지 남겨주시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내가 댓글 안다.
네.
이종범, 이종범, 이종범 이렇게 뜬다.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